지속적으로 상승하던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코픽스 금리 하락과 함께 소폭 하락했습니다. 때문에 영끌로 내 집 마련을 했던 차주들, 생활자금을 받아 빚투를 했던 차주들의 이자 부담이 조금은 덜어지게 됩니다. 코픽스 금리는 변동금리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현재 변동형 대출을 이용 중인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내용으로 국고채의 영향을 받는 주택담보대출, 고정금리 차주는 이자 절감 효과를 볼 수 없다는 점을 알아두세요. 최저금리 나도 가능할까? 오늘 주요 은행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보니 오 년 고정금리 주택구입자금 용도 기준 국민은행 삼 점 칠오 퍼센트, 우리은행 삼 점 팔오 퍼센트, 신한은행 사 점 영삼 퍼센트, 하나은행 삼 점 구사영 퍼센트, 농협은행 삼 점 구육 퍼센트입니다. 이 중에 하나은행 주택담보대출을 예를 들어 최저금리가 삼 점 구사영 퍼센트인데 나도 이 금리를 받을 수 있을까요? 이 금리를 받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들을 충족해야 할까요? 우선 삼 점 구사영 퍼센트 금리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급여이체 영 점 사 퍼센트 할인, 신용카드 이용 삼십만 원 영 점 이 퍼센트 할인 또는 칠십만 원 영 점 삼 퍼센트 할인, 청약이체 오만 원 또는 적립식 이체 십만 원 영 점 이 퍼센트 할인. 기본적으로 이 조건을 충족해야만 최저금리가 나오고, 여기에 만약 다자녀 가구라면 두 명일 때 영 점 이 퍼센트, 세 명 이상일 때 영 점 사 퍼센트 금리를 추가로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최저금리이기 때문에 신용점수는 만점자에 부채가 적은 고소득자인 경우 이 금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내 금리가 궁금하다면? 이런 금리 계산 방법은 모든 은행이 비슷하기 때문에 은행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비교할 때 최저금리가 몇 퍼센트인지만 보지 마시고 저금리가 어떻게 나온 건지, 금리 할인 항목들은 내가 충족할 수 있는 것들인지, 내 신용점수와 소득 및 부채 비율을 적용하면 얼마나 금리가 오를지 등을 모두 감안해 비교해야 합니다. 주택구입이든 생활안정자금이든 시중, 은행 주택담보대출 최저금리 비교를 해야 한다면, 보험사 금리와 동시에 비교하고 싶다면, 현재 나에게 적용되는 엘티브이 디에스알, 스트레스 디에스알 등이 궁금하다면 카카오톡 무료 상담으로 간편하게 확인해보세요.